기후위기를 가속화시키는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이천삼십 년까지 중단해야 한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그린피스의 주장을 살펴봤습니다. 대림기획보도 청년에게 희망의 빛을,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청년들조차 체감할 수 있는 소통이 부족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사형을 집행하지 않으면서도 사형제는 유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사형제 폐지를 위해 노력해온 법학자 부산과학기술대 이덕인 교수를 만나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cpbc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기후위기를 가속화시키는 자동차, 그래서 이천삼십 년이 되기 전에 휘발유나 경유를 사용하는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중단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현재 속도로는 달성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장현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채택된 파리협정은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이천오십 년까지 지구 평균 온도 상승을 일 점 오 도 이내에서 억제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학계에선 일 점 오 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한계 탄소량, 즉 탄소예산 측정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가운데 수송부문 탄소예산은 오백이십구억 톤 안팎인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를 휘발유, 경유 등을 연료로 사용하는 내연기관차 대수로 환산하면 약 삼억 대 정도입니다. 앞으로 이 이상의 내연차를 생산, 판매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전망은 그리 밝지 않습니다. 환경단체 그린피스가 최근 공개한 연구자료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까지 전 세계 자동차 회사의 내연차 판매 예상 수량은 칠억 대를 훌쩍 넘습니다. 트럭 등 상용차를 제외하고 계산된 전망임에도 두 배가 넘는 내연차가 판매되는 것으로 나타난 겁니다. 해당 수치는 각국 정부와 각 자동차 회사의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계획 등이 모두 반영된 것이지만 현 상태로는 역부족이라는 게 그린피스의 설명입니다. 이어 그린피스는 이전 계획보다 더 빠르게 내연기관차 판매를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내연기관차 기술에 대한 투자를 중단하고 유럽에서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그리고 그 외 전 세계 지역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신규 내연기관차 판매를 중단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점 오 도 상승을 넘-, 막기 위해서는 이제 이천삼십오 년까지 모든 지역에서는 내연기관 판매를 중단해라 조언을 할 정도로 이게 비현실적인 숫자인 것은 아닙니다.
친환경 차량으로 받아들여지는 하이브리드 차량 또한 판매 중단 대상에 포함돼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그린피스는 하이브리드 차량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을 단 차량이라며 전기, 수소차 등 무배출 차량으로 빠르게 전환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로드맵 마련 등 판매 중단을 유도하는 정책 등이 마련돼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벤저민 스테판 그린피스 독일 사무소 캠페이너는 정부와 기업들이 함께 내연기관차 퇴출 관련 로드맵을 마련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Yeah, also, for, I mean, from a political point of view, manufacturers can reach out to governments, um, ask for, okay, let's set fixed phase out targets. Let's uh, set a, a clear set of rules so we have clarity for our planning.
cpbc 장현민입니다.
cpbc 뉴스의 대림기획 청년에게 희망의 빛을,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청년들은 한결같이 체감할 수 있는 소통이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김형준 기자입니다.
환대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기는 해요. 네, 아무래도 청년들이 설 자리가 점점 많이 부족하고.
청년들이 와주기를 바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환대를 한다는 생각은 저는 사실 없긴 해요.
가톨릭 교회가 청년들을 얼마나 환대하고 있는지에 대한 청년들 스스로의 답변입니다. 하느님의 현존을 깊이 체험해 교회를 떠나지 않고 열심히 봉사하는 이들이지만 청년들을 위해 교회가 나아가야 할 점이 많다고 말합니다. 미사만 봉헌하는 소극적인 청년 신자들에게 그 부족함은 더 크게 느껴집니다.
저는 되게 많이 따뜻하게 느껴지는데 어, 안 찾았을 때는 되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안 찾아지는 것 같아요. 미사만 갔다가 나오면 사실 뭐 붙잡는 사람도 없고 뭐지 싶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교회가 청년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하지만 체감할 수 있는 소통은 부족하다는 것이 청년들의 공통적인 의견이었습니다. 가톨릭 교회 모든 구성원이 함께 걷고 있는 시노드 여정. 지난달 공개된 시노드 한국교회 종합의견서에는 이러한 한국교회의 현실이 가감없이 담겼습니다. 한국교회는 시노드 과정에서 청소년과 청년은 교회 안에서 자리를 찾기가 쉽지 않음을 바라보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세속적 삶으로 젊은이들이 교회로부터 멀어지고 있지만 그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에 소홀했던 교회가 이미 그들을 떠난 것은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성찰했습니다. 청년들은 시노드 과정에서 사목평의회나 사목계획 수립 등에 적어도 참관인으로라도 참여하게 해달라고도 요청했습니다. 본당에서부터 소외된 청년들을 위한 소통과 의견 개진의 창구가 필요하다는 호소입니다. 청년들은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소통의 방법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자리 깔아주고 얘기해봐. 이게 소통은 아니잖아요. 이제 성직자와 평신도 간의, 그러니까 청년 간의 관계일 수도 있고, 그리고 같은 평신도 안에서 이제 어른과, 어, 교회 안의 어른과 그 다음에 이제 청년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 예, 그 모든 관계가 좀 소통의 방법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교회의 미래라고 불리는 청년들, 그들을 위한 사목적 배려의 시작은 더 가까이 다가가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부터일지 모릅니다.
저는 더 자주 만나고 더, 더 자주 본인들의 힘듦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거짓 없이 스스럼 없이 그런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회에서는 찾을 수 없는 희망과 희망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조금 더 이 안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pbc 김형준입니다.
이십오 년간 사형을 집행하지 않은 우리나라. 하지만 사형제는 유지하고 있죠. 주교회의 사형제도 폐지 소위원회가 사형제도 폐지를 위한 입법 청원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간 사형제 폐지를 위해 투신해온 법학자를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부산과학기술대 이덕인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법학자로서 사형제도 폐지를 위해서 노력하신 계기가 있으셨던 건지 궁금합니다.
예, 뭐 투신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너무 좀 과찬이신 것 같고요. 어, 다른 어떤 연구자들보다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나다 보니까 그게 한 이십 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계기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에 예, 천주교 인권위원회가 출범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천주교 인권위원회에서 이천일 년 십이월에 어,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에 있었던 인혁당 사건에 관련되는, 어, 재판 자료집을 출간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 자료집을 우연한 기회에, 에, 접하게 되었고 그게 계기가 되어서, 어, 사형 폐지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사실은 저는 원래는 사형 폐지론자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어, 그동안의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예, 사형 폐지 쪽으로 이제 제 입장을 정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셨군요.
네.
네. 사형제도가 폐지돼야 하는 이유 어떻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뭐 연구자들마다 각자 다양하게 사형 폐지의 이유랄까 또 근거랄까 이런 것들을 제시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오판 가능성과 또 정치적으로 남용될 수 있는 그런 문제들, 이 두 가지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사형 폐지 쪽에 일단 기울게 되었고요. 외람되지 않, 않는다면 앵커님한테 한번 여쭙고 싶은데요.
네.
어, 저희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정부 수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사형 집행이 있었는데, 어, 정확하게 사형 집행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시고 계시는지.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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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만, 어, 몇 천 건 정도 될까요?
<laughs> 그러면, 아, 예. 그래서 정부가 공식적으로 얘기한 거는 구백이십삼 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런데 그 이후에 뭐 관련되는 전문가들 또 검찰에서 제시하는 통계가 제각각 틀립니다.
그래서 구백 명 선에서 천육백 명 선까지 이 통계가 들쭉날쭉하고 있거든요.
예.
통계가 이렇게 들쭉날쭉한다는 것은 사형 제도와 그 집행에 있어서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사형을 집행한다 그러면 흉악 범죄자들에 대한 집행이다. 예, 사-, 타인의 어떤 생명을 침해한 사람들에 대해서 사형을 집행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구백이십 명이든 천육백 명이든 그 사형 집행 인원의, 어, 삼분의 이 정도는 생명을 침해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음. 네.
예, 과거에 우리가 정치적으로 그 남용되었던 그런 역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무래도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요. 통계적인 수치에 대한 부분은, 어, 앞으로 어떤 기회가 되면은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헌법재판소의 사형제 위헌 여부에 대한 그 헌법소원 심판이 걸려 있습니다.
네네.
벌써 세 번째인데요.
네네.
지금 뭐 헌법재판소가 올해 안에 뭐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요.
네네.
지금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이제 세 번째 재판인데요. 네, 사실은 이제 이 세 번째 재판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날, 어, 청구인을 대리해서, 예, 어, 변호인단이 구성이 되어 가지고, 어, 헌법소원 청구서를 제출을 하게 되고요. 그로부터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사월 십칠일 날 보조 참가인이 일단, 어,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네.
근데 청구인 쪽은 최종적으로는 사형 확정자가 아니고요. 무기징역이 확정된 사람이었고 보조 참가인 쪽은 사형 확정자의 신분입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청구인과 보조 참가인이 일단, 어, 재판을 제기를 한 이후에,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날 그 주교단에서, 천주교 주교단에서 관련되는 의견서를 제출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공개 변론이 언제 있었느냐면 올해 칠월 십사일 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후 두 시부터 해서 네 시간 반 가까이, 어, 치열하게 진행되었다기보다는 뭐 그간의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는 그런 자리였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네.
그리고 그날, 음, 헌법재판관들께서, 어, 정부 쪽을 대리해서, 원래는 법무부가 해야 되지만 정부 법무공단이라고 하는, 어, 로펌이 있습니다. 예, 공익 로펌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대리인으로서 직무를 수행을 하셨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공개 변론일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 궁금한 점이 계셨나 봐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명을 해달라, 보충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청구인 쪽에도 마찬가지의 주문을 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그 성명에 대한 부분이, 어, 이번 달이네요. 십일월 십사일 날 정부 측 법무공단에서 먼저 제출이 되었고, 어, 그로부터 한 사흘 정도 지나서, 어, 청구인 쪽에서, 어, 그 보충 서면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은 그렇는데요. 좀 특이한 것은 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 이 재판에는 뭐 직접적인 어떤 그 당사자들만 의견을 개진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시민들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의견서, 진정서, 탄원서의 형태로 어, 자신의 의견을 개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언제 어, 마무리가 될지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번에 위헌 결정이 내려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예, 위헌 결정이 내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칠월 십사일 날 공개 변론에서 어, 이루어진 그 내용들을 토대로 해 본다면 헌법재판관들께서 어, 쉽게 단순 위헌 결정을 내리시지 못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데요.
예.
그렇다고 해서 또 합헌 결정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중간 지점이 어디가 되느냐? 예, 헌법 불합치 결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헌법 불합치 결정을 토대로 해서 입법자들에게 지금 현재 이십일 대 국회 관련 법안이 어, 국회에 지금 어, 제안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입법자들에게 입법을 촉구하는 그런, 어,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어, 위헌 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서 다 끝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헌법재판의 결과는 사형제도의 존폐를 두고 예, 거의 한 오 분 능선 정도만 넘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어, 관련되는 문제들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네.
어, 가장 대표적인 것을 들자면 지금 현재 사형 확정자들, 예, 사형 확정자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의 문제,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전향적인 결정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이덕인 교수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